안녕하세요. 오늘은 공복운동 정말 도움이 될까? 상황별 분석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내 몸에 맞는 운동 방법을 찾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먼저 공복운동은 아침에 아무것도 먹지 않은 상태에서 운동하는 것을 말합니다. 공복운동을 하면 몸은 저장된 지방을 더 쉽게 에너지원으로 사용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체지방 연소를 촉진하고 체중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조건 공복운동이 좋은 것은 아닙니다. 혈당이 낮아진 상태에서 운동을 하면 어지럼증이나 저혈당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당뇨나 저혈압이 있거나 기초체력이 약한 분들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공복운동은 강도가 낮거나 중간 정도의 유산소 운동에 적합합니다. 아침 공복에 갑자기 고강도 근력 운동을 하면 근손실 위험이 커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공복 상태에서는 가벼운 걷기, 스트레칭, 요가 같은 운동이 좋습니다. 반대로 체력 소모가 큰 근력 운동이나 고강도 인터벌 운동은 식사 후에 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운동 후에는 단백질과 탄수화물을 충분히 섭취해 회복을 도와주세요. 마지막으로 본인의 건강 상태를 고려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공복 운동이 맞지 않다면 식사를 가볍게 하고 운동을 시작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